두 가지를 묵상할까 합니다. 사람을 세우시는 하나님의 사람 세우심. 우리는 흔히 이제 <clears throat> 인사가 만사다 뭐 이런 일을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사람을 세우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좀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물을 드렸는데 그것의 이제 의미가 어떤 것들인지를 좀 두 가지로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성막과 그 기구들을 위한 이제 건축 재료들에 대한 헌물이 이제 거의 되어 가니까 이제 모세는 하나님께서 시키신 것이지만 모세는 그 재료를 가지고 성막과 성막에 필요한 각종 기구들을 만들 사람들을 이제 지명하시죠. 사람을 세우는 일이죠. 우리 뭐 회사를 운영하든 또 어떤 공동체 일을 하건 목장을 세우건 교회에서 무슨 사역을 하건 간에 사람 세우기가 전부인 것 같아요. 거의 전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 모세가 지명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명하라고 시킨 사람들이죠. 음, 그래서 하나님께 이제 모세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이제 지명한 사람인데, 우선 브살렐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유다지파 훌의 손자. 훌은 아시죠? 아말렉과 이스라엘이 전쟁할 때 모세의 한쪽 팔을 들었던 훌, 그 훌의 손자였는데 신앙적 기품이 있는 가문의, 자, 가문의 자손이죠. 물론 하나님은 그 가문 보고 뽑으신 거 틀림없이 아닐 것입니다. 가문을 보고 뽑으신 게 아니라 이 브살렐 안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무언가를 보셨기 때문에 세우셨겠죠. 두 번째 사람은 이제 오홀리압인데 그 아히사막의 아들이라고 그랬어요. 아히사막은 뭐 우리로 치면 어시스턴트, 조력자거든요. 조력자, 돕는 자인데 그 사람의 아들인데 이름이 아버지의 장막이라는 뜻이래요. 그런 거 보면 아마 이렇게 하나님의 성막 만드는 일을 위해서 조력자로 아마 그렇게 불리움 받은 자로 이름이 나중에 붙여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쨌거나 하나님은 이 두 사람을 세우시고 두 사람에게 사람들을 이제 붙이셔요. 붙이시는데 아무나 붙이지 않죠. 이제 아, 대충 그냥 오라 그래, 우리가 다 할 수 있어, 이게 아니라 그들에게 사람을 붙이는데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를 적정, 적절하게 할 수 있도록 지혜와 총명을 부어주신 사람들을 붙여서 함께 동역하게 하셔서 이제 팀이 꾸려진 거죠. 팀이. 사역 팀이 이제 잘 꾸려지면 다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팀이 잘 꾸려지면 다 되는 거고, 이제 팀이 이제 삐걱거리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거든요. 이 사역 팀이 꾸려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저의 어, 기도의 한 반은 그거라고 생각돼요. 우리 교역자 팀, 교역자 팀이 잘 세워지고 교역자 팀이 이, 이왕에 세워진 분들이 정말 잘 조화를 이루는 게 저로서는 굉장히 큰 소원이죠. 소원. 모든 공동체가 마찬가지입니다. 목장도 목자와 부목자와 그 어떤 함께하는 팀원들이 어떤 사역이든지 팀이 있거든요.
인사가 만사라는 이 말이 시간이 갈수록 뼈저리게 경험되는 거예요. 일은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하시지만 사람을 통해서 하시기 때문에 그 사람이 참 중요해요. <clears throat> 그렇죠. 밥은 숟가락으로 먹지만 이 숟가락에 이제 뭐가 묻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일이 되게 하는 사람이 있고 일이 잘 안 되게 하는 사람이 있는 거죠. 가장 아름다운 것도 사람이고 가장 두려운 것도 사람이고. 그렇죠. 사람은 많지만 사람이 없다. 그런 말들 우리 많이 하는데 우리가 갈수록 실감하는 말 아닙니까? 흔한 진리죠. 따라서 사람 세우는 일은 절대 결코 대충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요, 좀 충동적인 면이 있고 조급한 면이 있고 빨리 결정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실수를 더러 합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깊이 충분히 기도하지 않고 어떤 때는 좀 충동적인 조급함에 이끌려서 어, <clears throat> 좀 또 내가 좀 멋있는 사람처럼 보이고 싶은 욕망에 나도 모르게 사로잡혀가지고 어, 이렇게 결정한 경우들에는 안타까운 결과로 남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저의 조급한 결정에도 불구하고 어, 하나님의 은혜가 어, 우리의 부족함과 모자람을 충분히 예, 덮으시는 경우들도 어, 있습니다. 물론 늘, 늘상 그런 건 아니죠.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 세우신 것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예수님은 먼저 접촉하셨고 찾아가셨고 살펴보시고 생각하신 후 밤샘 기도를 통해서 어, 세우셨습니다. 따라서 깊은 기도, 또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어떤 상황에 대한 어떤 섬세한 관찰, 마음에 주시는 감동, 공동체 필요, 필요에 대한 어떤 세심한 생각들이 잘 어우러져서 이제 인사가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 한 명 잘못 세우면 <clears throat> 뭐 일 년 고생한다 뭐 이런 말 하잖아요. 우리 주변에 그런 경험들 아마 다 많이 해보셨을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저는 참 은혜를 입은 자라고 생각합니다. 은혜를 입었죠. 예. 그래서 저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참 좋은 분들을 자연스러운 과정을 통해서 아, 보내주셨어요. 저희 십이월 말쯤 되면 목회자가 이제 우리 여목사님 후임으로 한 명이 오시고 또 교육 목사님이 두 분이 이제 오시게 되는데 이미 이제 오래전에 결정이 됐어요. 한 분은 작년에 결정됐고 두 분은 이제 최근에 한 달 전에 결정이 되셨는데 두 분 다 굉장히 자연스럽게 아름답게 이렇게 보내시는 과정을 통해서 오시게 됐습니다. 굉장히 감사한 일이죠. 브살렐은요, 아마도 이 전체 성막 건축 전체의 총감독관이었을 것 같고 <clears throat> 굵직굵직한 작업을 해나가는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금속 주물을 조형하고 보석을 깎아 물리고 나무 새기기 등 이 좀 규모가 있고 전체 감독하는 일들을 크게 했고, 그 다음에 오홀리압은 아마도 이 브살렐을 보조하면서 좀 더 섬세한 일들, 조각하고 세공하고 옷감을 짜고 수놓고 옷을, 옷을 만들고 뭐 이런 책임들을 감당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두 사람을 돕는 어, 지혜와 총명이 있는 사람들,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총명이 있는 사람들을 이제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공이 전부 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총명이 있는 사람들이라고 할, 했는데 이때 그 지혜와 총명이 뭐냐는 거예요. 자, 우리가 교회에서 사람을 쓸 때, 찬양대원을 모집할 때, 또 어떤 중요한 일꾼들을 세울 때, 중간 어, 리더를 세울 때, 어, 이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들을 세워야 되는데 그거는 일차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기능적 면을 배제하지 않죠. 찬양대원을 세우는데 음치도 물론 찬양대를 쓸 수 있지만 가능한 한 그래도 좀 찬양을 이렇게, 그죠? 조금은 하는 사람이 더 낫, 낫겠죠. 찬양대원들이 찬양 쫙 하는데 음이 하나도 안 맞아서 나오면 우리가 좀 은혜가 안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만 어, 그래서 이 사람들도 좀 모든 기구들을 정확하게 만드는 기술을 가진 자들이어야만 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전부는 아니죠. 사실은 자, 하나님께서 부르신 이 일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어, 성막을 만드는 일이고 성막의 기구들을 만드는 일인데 그, 그, 그것을 만드는 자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일을 할 줄 아느냐보다 훨씬 중요한 게 뭡니까? 그 일을 왜 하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 일을 왜 하는지를 아는 사람이어야 되고 이 일들을 향한, 이것들을 만드는 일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아는 사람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실 기술을 가진 자들의 약점이 있어요. 뭐냐면 자기 기술을 자기도 모르게 과신하는 거죠. 경험이 많은 사람들의 약점이 있어요. 그 경험이 그를 삼키는 거예요. 경험이 많기 때문에 그 경험에 의해서 하려고 하는 거죠. 이 사람들이 기술자예요. 그런데 무엇보다도 자신의 지혜나 기술을 과신해가지고 하나님께서 보이신 대로 하라고 여기 기록되어 있죠. 좀 아까 우리가 읽었는데 하나님께서 보이시고 명령하신 대로 해야 되는데 자신이 있으면요 더 잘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이신 것보다 뭐 기능적으로나 모양적으로나 더 이렇게 뭘 더 유용하게 만들려고 뭘 보태고 싶은 욕망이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교회에 원하시는 것보다 더 잘하고 싶은 욕망이라는 게 결국은 사실은 내 야심이거든요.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명령하신 것 안에 머물러 있는 그 어, 영혼이 있어야 돼. 그런 영혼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모든 것을 하나님이 보이신 것에 정확하게 맞추어서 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게 처리할 만한 마음, 그게 지혜와 총명이에요. 기술 이상이죠. 왜 이걸 해야 되는지, 이것을 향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정도가 어떤 정도인지 그런 거죠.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뭐 한 오백 명 정도 규모의 교회로 이제 건강하게 끌려가시려고 계획하셨는데 우리가 그 맛을 들여가지고 우리는 오천 명이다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막 애를 쓰면 <laughs> 할 수도 있을 거예요, 아마 막 이렇게 몰아붙이면. 그렇지만 그거는 별 의미 없는 공동체인 거죠. 집단이 될 가능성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이 공동체라는 것은 굉장히 생명력이 있는 거기 때문에 하나하나가 매우 중요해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깊이 헤아려 생각할 줄 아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죠.
기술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알듯이 반드시 그 사람의 마음과 태도를 반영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어, 우리가 옷을 사러 갈 때 옷의 이 박음질을 보더라도 그 사람의 마음이 느껴지지 않아요? 박음질 하나 볼 때. 박음질, 어떤 그 선, 물건의 선, 각, 색깔, 이 모든 것들의 그 만든 사람의, 그 디자인한 사람의 영혼이, 그 마음이 고스란히 반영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따라서 이 사람들은요, 자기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아름다우신 수준이 그대로 반영되도록 온 힘을 다해서 이 사람들이 가장 지혜롭다고 한다면 그 지혜의 핵심은 뭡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가 닿는 것이죠. 자신의 기술을 발휘하고 뭔가 시위하고 보여주고, 나 이런 사람이야, 이런 거 보여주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이 사람들은 자기가 가진 기술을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에 가 닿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가 닿아서 하나님의 마음을 읽고 드러내는 사람이어야만 지혜가 총명이 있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뭐죠? 최종적으로 일을 다 한 다음에 이건 제가 한 게 아닙니다 라고 진심으로 말할 수 있는 자여야 되는 것이죠. 이거는 진짜 하나님께서 당신의 지혜로 친히 하신 것이지 저는 진짜 한 게 없습니다. 근데 이 말이 진심이죠, 사실은. 그게 사실이거든요. 우리가 하는 게 아니죠. 예. 만일에 내가 한 거라고 해도 내가 한 그 기술과 생각과 그 모든 몸짓도 전부 다 하나님이 주신 거라는 사실을 우리가 부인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끝내 일을 다 하고 나서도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진심으로 고백할 수밖에 없는 자들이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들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생각해 보세요. 이들이 할 일은 이제 뭡니까? 사전 모델이 없는 일이에요. 역사적으로 한 번도 있지 않았던 어떤 물건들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최초의 어떤 물건들을 만들려고 할 때 얼마나 이게 긴장되는 일입니까? 어떤 모델이 있으면, 그러니까 이것도 굉장히 괜찮은 거죠. 모델이 없어야 되는 거죠. 이 땅에 사는 사람들 중에 누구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완전히 새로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던 유일한 것들을 만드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지혜 기술을 의지하지 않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여쭈어 보는 자들이어야만 하는 거죠. 그런데 그들만 그렇냐는 거예요. 그들만 그런가? 늘 강조하는 것이지만요, 우리가 익숙하다고 생각하면서 살아서 그렇지 사실 우리는요 매일매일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새날들을 살아가고 있는 자들 아닙니까? 오늘도 우리에게는 어색한 날이어야 돼요. 이 아침에 오늘 하루도 어색한 느낌, 낯설은 느낌, 오늘 하루 내가 처음 만나는 날, 이 날을 맞이하는 우리들의 마음이 익숙하고, 그래서 뭐 지난주와 그전주 토요일은 뭐 맨날 그런 거 아니야? 토요일은 항상 그런 거 아니야? 라는 생각으로 살아가는, 이게 지금 굉장히 유치하고 상식적인 얘기지만 이거 너무나 중요하더라고요. 저에게 빗대어 보니까 너무나 중요하더라고요. 오늘 하루를 낯설게 맞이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날들, 여러분 이런 날들 중에 어느 날 구일일 사태 같은 게 터지는 거예요. 그럼 구일일 사태 같은 게 딱 터진 다음에야 비로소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엄청난 날들을 경험하는 게 아니라 그런 일이 터지기 전에 지금도 여전히 우리들은 새로운 날을 날마다 맞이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정말로 하나님으로부터 지혜와 총명을 받는 자들, 인사가 만사라는 말에 딱 들어맞는 자들은 누구예요? 그 사람과 동역함으로 하나님의 일을 매우 자연스럽게 감동하는 자들. 그 사람들은 익숙함의 편승에서 유능한 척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매일매일 매일매일에 대한 매일 모든 일, 내가 지금 일 년, 이 년, 삼 년, 오 년, 십 년, 이십 년 동안 해왔던 일이라고 할지라도 어떤 낯설음과 설레임으로 하나님께 겸손히 묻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을 알고 살아가는 자들이 하나님과 동역하는, 온전히 하나님이 쓰실 만한 공동체를 세우고 생명을 살리는 어, 그런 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목회자가 말씀을 딱 펼칠 때 두렵고 떨리고 설레이고 감격이 되어야지, 설교 준비하려고 딱 펼칠 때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그건 진짜 생명이 끝나는 것입니다. 제가요 실제로 한번 그렇게 살고자 하루하루를 낯설게 설레임 속에 살고자 마음을 먹으면 알게 되는 게 있어요. 뭐냐면 내가 실로 얼마나 익숙한 채로 세세하게 묻지 않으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금방 알게 되더라고요. 세상을 창조하신 주님, 세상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어떻게 하셨어요? 그렇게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께 묻는 과정을 통해서 하루하루를 시작하셨다면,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된다, 기도 외에는 길이 없다라고 말씀하신 게 분명하다면, 우리가 어찌 날마다 이 건강한 긴장감과 설레임과 기대감 속에서 하나님 앞에 묻는 일이 없이 제대로 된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무너지는 때는 항상 언제예요? 익숙함 속에서 안일해졌을 때 그냥 무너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사람은 바로 그렇게 하나님께 겸손히 날마다 묻는 사람이어야 되고, 동시에 그런 사람들을 동역자로 만나려면 내 자신이 날마다 그렇게 묻는 자여야만 합니다. 그런 자여야만 자기를 낮추어 하나님께서 행하게 하시, 행하게 하려, 하려고 하셨던 예수님 안에서 자연스럽게 그런 일들을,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종교적 열정이 가득한 자는 위험해요. 종교적 열정이 가득한 자보다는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처럼 자신을 낮출 수 있는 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닮은 자, 예수님 안에 온전히 머물러 있는 자가 너무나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가 정말 그런 자리로 가도록 주님께 날마다 나를 맡겨드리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예물 드림에 대한 깨달음인데, 우리가 아까 읽었던 삼십육 장 삼 절로 칠 절 부분은 읽었기 때문에 읽지 않겠는데요. 보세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부러워요. 진짜 너무너무 부러운 대목이에요. 그럼 백성들이 너무 많이 가져와가지고 넘치게 되는 공동체. 동시에 뭐예요? 어, 리더십에서 아, 이제 그만 가져와도 된다고 말할 만한 영적인 힘이 있는 공동체예요. 여러분, 오늘날 어떤 교회가 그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오늘 어떤 교회가 그럴 수 있을까? 어, 성도들은 예배당을 예를, 예를 들어서 예배당을 건축한다고 하는데 막, 막 헌금을 했는데 막 예배당 건축 예산보다 넘쳐, 막 자꾸 넘쳐. 그러면 보통 리더십은 어떻습니까? 일단은 어, 쌓아두죠. <laughs> 아, 나중에 또 무슨 필요가 있을 것 같으니까. 근데 리더십에서 어떻게 해요? 그만하라고. 아, 우리 교회가 좀 그런 교회 되면 얼마나 좋을까. 일단은 그런 말을 하려면 넘치게 해야 돼요. <laughs> 근데 넘치게 해도 쌓아둘 생각이 없어야 되는 거죠. 쌓아둘 생각, 그만해라고 말할 수 있는, 있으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필요할 때 또 채우신다는 확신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백성들이 넘치게 헌신하려면 뭐가 전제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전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백성들이 지금 넘치게 이제 성막을 건축하는 이 예물을 바치고 있는데 아마도 이 배경상, 이 상황의 배경상 이게 금송아지 사건 직후라면 금송아지 사건에 대한 영향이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을 배신하는 금송아지를 만드는 일에 귀걸이, 코걸이, 금팔찌 뭐 이런 거 다 갖다 바친 는 그래서 하나님을 배신하는데 이렇게 이런 것들을 갖다, 갖다 바쳤던 우리들이 이 엄한 짓을 하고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속을 상하게 한 자들인데 이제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겠다는 성막을 건축하는데 어찌 우리가 바치지 않을 수 있으랴. 이거 진짜 그 금송아지 사건을 회개하는 의미에서라도 막 갖다 바쳐야 된다는 생각으로 이제 막 분위기가 형성되었을 가능성이 있게 느껴집니다. 그럼에도 그게 전부는 아니겠죠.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건 아니거든요. 사람들이 어떤 각성이, 은혜의 각성이 있을 때 하는 거거든요. 어떤 각성일까요? 첫째, 몇 가지가 생각이 나요. 무엇보다도 뭐죠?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금팔찌, 은팔찌, 뭐 귀걸이, 금, 이 금, 이 귀금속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뭐예요? 전부 다 내 게 아니죠, 사실은. 애굽에서 가지고 나올 때 애굽 사람들이 준 거죠. 애굽에서 그렇게 어렵게 사는데 이 사람들이 언제 그런 것들 모을 기회가 있었겠어요? 애굽 사람들이 전부 다 준 거예요. 왜 줬어요? 하나님께서 애굽인들을 자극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것이 내 속에 있는 것뿐이라는 사실이 기억날 때, 그것이 각성되고 깨달아질 때 바칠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뭐예요? 이게 내 손에 있으면, 내 손에 있는 한 어떤 느낌이죠? 내 손에 있으면 그냥 나에게 뿌듯함을 주고 내가 이런 것들 소유하고 있다는 어떤 뿌듯함을 주고 자신감을 주고 그 다음에 뭐 그냥 있구나라는 어떤 소유 욕구를 충족시켜 주는 데 쓰일 뿐이지만 이거를 드리면 그것이 곧 하나님과 내가 만나는 공간을 만드는 거죠.
저는 그래서 헌신이 곧 하나님과 나를 만나게 하는 공간을 만든다는 생각을 이제 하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뭐죠? 이들에게 어떤 믿음이 있는 거죠? 이거 지금 당장 내가 필요해서 하나님께 바쳐도 하나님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주실 수 있는 분이시다. 왜? 그전에도 절대로 얻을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애굽인들을 자극하여 주신 하나님께서 어찌 필요하면 주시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에 깨달음이 있을 때만 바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단순히 드린다고 하는 것은요, 드리는 행위가 아니라 내가 드림으로 뭔가를 더 받겠다는 어떤 얄팍한 계산이 아니라면 드리는 행위 속에는 이러한 종류의 굉장히 중요한 은혜의 각성이 있는 거예요. 이게 누구 거냐? 이게 내 손 안에 있을 때와 주님의 손에 있을 때 어떻게 다를 것인가? 그리고 이것을 내가 주님께 바친다 할지라도 이것을 나에게 주셨던 하나님이 또 필요에 따라서 주시지 않겠는가? 이건 나에게 지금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께 드릴 때 더 온전한 것이냐? 뭐 이런 식의 많은 것들이 그 안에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작동하여 어떤 은혜의 각성을 일으킬 때 비로소 나오는 행동이 드림이에요. 예물을 드림, 함께 드림. 더 아름다운 게 뭐예요? 어, 모세가 리더들을 시켜가지고 그만 가져오게 해라. 여러분 그만 가. 이 말 한번 좀 해보고 싶어요. 여러분 헌금 좀 그만하세요. <laughs> 이 말 좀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근데 어쨌거나 어, 이, 이렇게, 이런 말을 할 때도 좀 제 마음은 얄팍하죠. 예, 그렇죠. 얄팍한 마음이 있는 거죠, 그 안에. 어쨌거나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모든 삶은요, 은혜의 각성의 과정이에요. 오늘의 나라는 존재가 하나님의 어떤 은혜 속에서 오늘을 있고, 오늘 내가 해야 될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어떤 은혜의 흐름 속에 내가 맞이하고 있고, 그 모든 일들을 어떤 은혜의 흐름 속에서 내가 지금 감당하게 될 것인가 하는 은혜의 각성이 날마다 계속될 때 하나님과의 친밀함은 계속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만나는 성막을 만들어지는 일에 내가 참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친밀함은 날마다 계속되는 은혜의 각성의 연속선상에서 진행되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기대, 생각하면 좋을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여러분, 우리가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서 하나님을 통해서 끝이 난다고 하는 사실을 제대로 깨닫고 살아가는 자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헌신할 수 있는 것이죠. 출애굽의 모든 과정, 광야를 지나는 모든 과정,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존에 있는 모든 과정이 전부 다 하나님의 결정적인 은혜 덕분이었어요. 은혜 덕분이었어요. 어, 어제 사고 난 사람이 저보다 훨씬 더 부주의해서 사고 난 게 아니죠. 어, 저는 그분보다 훨씬 더 부주의하게 어, 어, 굴 때가 더 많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날마다 사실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모든 과정이 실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위하여 베푸시는 과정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게 중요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유일한 예물은 뭐죠?
우리 자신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있는 어떤 물질, 뭐 귀금속 이런 것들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것을 바치게 하시는 이유는 뭡니까? 그것들이 바로 나를 조각하는 과정이고 나를 온전케 만드는 과정이에요. 하나님께서 보실 때 가장 아름다운 보석은 우리예요. 하나님 우리를 유일하게 원하세요. 나 자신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물로 받으시길 원하세요. 내가 어, 어, 어디에 이르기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자리에 이르기까지. 십자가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보다 아름다우신 게 없는 거죠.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예수님은 아름다우세요. 뭐 때문에 아름다우시죠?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아름다우신 거예요. 십자가를 지셨. 그래서 우리 자신이 십자가를 기꺼이 지고자 하는 그 자리가 정말 아름다운 거예요. 내 권리를 주장할 수 있고 내 주장을 할 수 있고 이거 뭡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상황이지만 사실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죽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 무엇인가를 묻는 그 잠깐 잠깐의 시간을 통해서 나를 진정으로 내어드리는 그 모습이 진짜 보석이에요. 진짜 보석. 가장 아름다운 게 그거예요. 진짜 사람이 정말 무서워요. 사람이 정말 정말 아름다워요. 근데 정말 정말 그 사람이 아름다울 때는 언제예요? 십자가를 기꺼이 지고 가는 모습을 볼 때 눈부시게 아름답죠. 정말 눈부시게 아름답죠. 하나님은 어떻겠어요? 진짜 하나님은 너무너무 기뻐하시겠죠. 하나님이 정말로 원하시는 예물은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결코 잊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기도하실 때 우리 아까 불렀던 십자가 그늘 아래 삼 절만 한 번 더 부를까요? 삼 절만 한 번 더 부르고.